안녕하세요. 살다 살다 정말 이렇게까지 기막힌 일을 제가 겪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괜찮아진다고 이야기하던데 저는 괜찮아지기는커녕 갈수록 화만 나고 억울함만 늘어가네요. 제 답답하고 분통 터지는 사연을 이렇게 보내봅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대학을 다니다가 의도치 않게 임신을 하게 되어 결혼을 일찍 했습니다. 당시 양가 부모님들이 정말 큰 반대를 하셨고 저희 둘도 임신이라는 큰 사건을 받아들이기 힘들 만큼 어린 나이였지만 그래도 소중한 생명인 이 아이를 지울 수 없다는 생각만큼은 저희 둘 다 같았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을 하게 되었고 아이를 낳아서 키우게 되었답니다. 아이를 키운다는 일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아이를 보면서 흐뭇하기도 했고 모든 고생들이 다 치유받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육아 카페 등에서 만나게 된 사람들이 해주시는 말이 나이가 어릴 때 고생해서 아이를 키워놓는 것도 나이 들어서 정말 좋다고들 하셨어요. 저희 부부는 그런 말들의 위로를 받으며 또 아이가 커가는 모습에 큰 기쁨을 느끼며 저희의 젊음을 바쳤습니다. 저희가 잘 사는 모습을 보니 양가 부모님들도 서서히 마음을 열어주셨어요. 점점 더 살갑게 대해주셨고 무엇보다 손녀딸을 보고 싶어 하셨죠. 상황이 조금씩은 좋아지는 듯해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행복도 그리 길게 가진 못했어요. 저희 딸아이가 유치원에 들어가던 무렵, 그러니까 딸아이가 일곱 살이 되던 해 저희 남편이 일터에서 큰 사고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남편은 쉽게 말해 노가다를 해왔습니다. 어린 나이에 대학을 다니다가 가장이 된 터라 남편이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노가다뿐이었고 매일 밤낮 없이 열심히 일해준 덕분에 저희는 아이를 키워나갈 수 있었죠. 그러다가 남편이 높은 곳에서 추락하는 사고를 당하게 되었고 저희의 행복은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시부모님은 저에게 남편을 죽일 팔자에 며느리가 들어온 것이라며 막말과 욕설을 퍼부으셨어요. 저희 부모님도 변변하지 못한 일자리를 가지고 있던 제 남편을 마음에 들어하진 않으셨는데 이제 몸도 성하지 못하다며 더 못마땅한 눈치를 주셨죠. 하지만 저는 그런 양가 부모님의 따가운 시선과 상처되는 말들보다는 당장 저와 저희 딸의 생계가 너무 걱정되었습니다. 남편의 병간호에만 집중하기엔 아이가 아직 너무 어렸고 아이만 보살피기엔 남편의 증세가 갈수록 악화되었거든요. 그리고 당장 저희 가족의 생활비가 끊긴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도 일을 시작했어야 했죠. 아이가 유치원에 가 있을 때는 식당에서 주방 일을 하였고 아이가 마치면 아이를 데리고 와 함께 남편의 병원에 가서 병간호를 했습니다.
아이 저녁 먹어야 할 때쯤 집으로 돌아와서 밀린 집안일을 하고 아이를 재우고서야 다시 남편의 병원으로 돌아가 남편 병간호를 마저 하곤 하였죠. 그리고 저도 쪽잠을 자고 다시 아이 아침을 챙겨주고 유치원에 보내고 일을 나가곤 하였습니다. 이런 삶을 한 삼 개월 넘게 반복하다 보니 저도 정말 지치더라고요. 이 모든 것들이 다 원망스러워질 만큼 너무 많이 힘들고 지쳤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봐서라도 제가 무너질 수는 없었어요. 남편이 어서 깨어나서 빠르게 회복해주기만을 바랄 수밖에 없었죠. 그렇지만 남편은 의식을 차리고 깨어날 기미가 없었습니다. 그러한 삶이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째에 달해가자 저도 포기를 하고 싶어졌죠. 초등학교 저학년이 된 아이도 점점 사고하는 능력이 커져서인지 저희 가족의 가난한 삶과 저의 불규칙하고 여유 없는 삶에 불만을 가지게 된 것 같아 보였습니다. 사달라고 하는 것도 많아졌고 제게 서운해하는 것도 많아졌죠. 딸아이마저도 마음대로 되지 않자 저는 정말 다 버리고 포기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곤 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 반대를 무릅쓰고 했던 결혼이었기 때문에 부모님 댁에 들어갈 수도 없는 노릇이었어요. 남편과 포기하고 딸아이만 키울까도 많이 고민해 보았지만 저희 둘을 위해 고생하다가 이렇게 아프게 된 남편을 버리면 정말 천벌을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리고 내가 힘들어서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됐다는 죄책감도 느끼곤 하였습니다. 저는 남편이 깨어날 때까지는 이 힘든 삶을 버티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럽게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남편의 의식이 돌아왔단 연락이었죠. 저는 세상에 있는 온 신들께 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남편은 정말로 눈을 뜨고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는 정도까지 회복되어 있었으며 점점 더 노력하고 재활치료를 받으면 의식을 더 되찾을 수 있다더군요. 남편은 잘 이겨내고 있었어요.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었고 그날 밤 남편의 손을 붙잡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 이후로 저희 딸아이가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거의 사 년, 오 년 동안 저는 남편의 재활치료에만 전념했어요. 낮에 일하며 번 돈의 대부분을 남편의 병원비로 사용하였고 정말 아끼고 아껴 남은 돈 일부를 생활비로 사용하였죠. 너무 힘들게 남편의 병간호를 해냈습니다. 그렇게 결국 저희 딸아이가 중학교에 입학하던 해에 남편은 완전히 회복할 수 있었어요.
조금 느리긴 했지만 걸을 수도 있었고 말도 할 수 있었으며 보통의 정상적인 사람들과 다를 것 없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남편이 일해서 돈을 벌어다 주는 것은 바라지도 않았고 집에서 아이를 봐주며 재활에 힘써주는 것만 해준다면 바랄 게 없었어요. 아이를 돌봐줄 수 있는 남편이 다시 건강해졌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든든하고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저는 일을 늘리게 되었고 낮에는 여전히 식당 일을 했고 밤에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술집에서 주방 일을 했어요. 하지만 그렇게 투잡을 뛰는 저를 걱정할까봐 남편에게는 자세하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친구가 일하는 회사에서 일한다고 이야기했고 지인을 도와주는 일이기도 하고 돈이 급하다고 하니 일을 많이 주어서 밤까지 일한다고 대충 둘러댔습니다. 남편은 그런 줄 알고 있었고 아이를 돌봐주는데 최선을 다해주었죠. 아니, 최선을 다하는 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아이가 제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아빠가 오늘 밤에 들어오지 않았는데 그러려니 하려다가 아빠 몸이 안 좋은 편이니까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걱정돼서 제게 알린다고 했죠. 술집에서 한창 바쁘게 일을 하고 있던 새벽이었지만 아이의 전화를 받고는 일이 하나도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장님께 말씀을 드리고 조금 일찍 퇴근하여 집으로 갔어요. 그런데 집 앞 벤치에 앉아있는 남편을 발견했습니다. 뭐 하냐고 물으니 집이 너무 답답해서 산책을 했다고 말하더군요. 아이한테 전화가 왔는데 아까부터 집에 안 들어가고 산책을 한 거냐고 되물으니 맞다고 했습니다. 저는 조금 수상함을 느꼈지만 재활을 위해서 많이 걸었구나, 많이 답답했구나 정도로만 생각하고 넘겼죠. 새벽인 시간에 남편과 함께 집으로 들어갔고 저는 다음날 일찍 오전 식당 출근을 위해서 또 곧바로 잠에 들었습니다. 그때 곧바로 남편이 수상하다는 것을 알게 됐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거의 육 개월 동안 아무것도 모르고 지냈네요. 지금 생각해도 정말 바보 같습니다. 저는 일하는 시간 대부분을 주방에서만 보내서 보통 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신경 쓰지도 않고 어떤 손님이 왔다 갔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날따라 주방까지 남편의 목소리가 들린다는 착각이 들었고 그래서 힐끔힐끔 홀을 내다보게 되었죠. 그렇지만 시야에 보이는 사람들 중 남편은커녕 남편을 닮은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아니구나 하고 넘겼습니다. 그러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고 들어오는데 저희 술집 화장실 옆에서 어떤 남자와 여자가 같이 있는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저는 빨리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 순간 문득 눈에 들어오는 것이 남자의 신발이었습니다. 저희 남편의 신발과 같은 신발을 신고 있었거든요. 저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그 남자를 자세히 보았고 처음에는 어두워서 잘 몰랐지만 보면 볼수록 그 남자는 저희 남편이 확실하더라고요.
그 당황스럽고 억장이 무너지던 순간에도 저는 증거를 남겨야겠다며 앞치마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었고, 사진 찍는 소리에 그 둘이 뒤를 돌아보기 전에 저는 후다닥 서둘러 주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선 서서히 정신이 들었죠. 저는 누구 때문에 이렇게 개고생을 하고 있는데 남편은 재활치료는커녕 바람이나 피고 있었다니, 그 배신감에 몸이 떨려서 제대로 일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온전한 정신으로 남편과 아이를 대하기 힘들었죠. 정말 세상이 다 무너져 내린 것만 같은 기분이 들더군요. 저는 지난 몇 년간 우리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도 해왔는데 말입니다. 그 배신감과 절망감이 너무 커서 며칠간 앓아 누웠습니다. 남편은 제 속도 모르고 병간호를 또 열심히 해주더라고요. 앞뒤가 너무 다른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무섭기까지 했습니다. 며칠을 누워만 있으며 아프다 보니 갑자기 정신이 딱 들더군요. 언제까지 이렇게 당하고 바보같이 살 수만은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남편에게 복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번뜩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정확한 증거를 잡아야겠다 생각을 했죠. 우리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온 건데 더 이상 제가 고생해야 될 이유를 느끼지 못했어요. 전 바로 모든 일을 그만뒀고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습니다. 남편이 뭐 하는지, 언제 나가는지, 집에서 폰으로 뭘 하는지 등등 남편을 주시하기 시작했고 저를 챙기는 데 집중했어요. 살면서 진짜 거의 몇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저를 위해서 휴식을 하면서 하루를 채운다는 게 너무 오랜만의 일이라서 낯설기도 했지만 마냥 좋기도 했습니다. 남편의 바람으로 인해 괴롭기도 했지만 새 삶을 찾게 될 수 있을 것만 같단 조그마한 기대감도 가질 수 있게 되었죠. 그렇게 집에서 머물며 남편의 바람 정황을 잡기 위해 노력했던 저는 드디어 정확한 증거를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바람 상대는 남편의 재활치료사였거든요. 남편의 사진첩과 문자, 메신저 대화 내용을 통해서 다 알 수 있게 되었죠. 전 그 모든 것들을 다 사진으로 찍어 증거로 남겼습니다. 그렇게 모은 증거를 토대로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내밀었어요. 처음엔 아니라고 끝까지 우기더니 제가 모든 사진들을 보여주니까 그제서야 인정을 하더라고요. 몸이 낫고 나니 못 해본 것들을 다 해보고 싶단 욕심이 들었고 재활치료를 하는 동안 너무 힘들었는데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그 사람이어서 마음이 갔다고 했죠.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었어요. 재활치료를 받아 불륜을 저지르다니요. 남편 병원 비용부터 재활 비용까지 다 부담해내기 위해서 밤낮 없이 일한 건 저인데 말입니다. 저는 남편과 싸울 힘도 없었고 그냥 순순히 이혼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거의 평생을 혼자 벌어서 아이도 혼자 키워왔으니 아이도 제가 데려가겠다고 했죠. 대신 네가 바람펴서 이혼하게 된 것이니 나도 양육비나 위자료는 받아야겠다고 당당하게 요구했습니다. 남편은 내가 돈이 어딨냐며 제게 사정하기 시작했지만 전 단호하게 없으면 벌어서라도 내놓으라고 했죠. 바람필 몸은 있고 돈 벌 몸은 없는 게 말이 되냐며 엄청 화를 냈습니다. 남편은 결국 순순히 이혼을 해주더라고요. 한 달에 조금씩 양육비를 보내옵니다. 저는 남편의 바람을 알게 된 직후는 조금 힘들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이혼을 한 게 나쁘진 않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저도 아이도 빠르게 회복해가고 있었죠. 일을 그만뒀었던 식당에서도 다시 연락이 와서 곧바로 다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식당에서 저만큼 일 잘하는 사람이 없다며 다시 일 구할 생각이 있을 때 연락 달라고 전화가 왔고 저는 냉큼 하겠다고 했습니다. 주방에서 일을 하게 될 줄 알았는데 제가 일을 그만두게 된 사정을 들으신 사장님께서는 제게 새로 오픈하게 될 식당의 매니저 역할을 맡아달라고 했어요. 주방과 홀 전체를 관리하고 담당하는 매니저로 직원 채용이나 급여 관리도 제게 맡기겠다고 하셨죠. 주방에서 일하는 동안 사장님이랑 부쩍 가까워졌었고 꾀도 안 부리고 열심히 일하는 제 모습을 엄청 긍정적으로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전 좋은 기회로 새로 오픈하게 된 식당에 매니저 역할을 맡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급여도 상당히 많이 받게 되어 저의 생활은 날이 갈수록 결혼 생활을 할 때보다 훨씬 더 풍족해져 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식당에 손님들이 몰려왔던 날이 있었습니다. 장사가 잘 되는 편이었기에 이런 날들이 꽤 자주 있었죠. 저는 당황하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매니저인 저는 홀에 있다가 주방에 있다가 왔다 갔다 하며 일을 도와줍니다. 당연히 손님이 몰린 홀로 나가게 되었죠. 그런데 아니 이게 무슨 일인지 전 남편이 무리를 지어서 제가 일하는 식당에 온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너무 어이가 없었지만 한편으로는 매니저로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보이게 되어 좋기도 했어요. 그런데 남편 옆에 붙어있는 여자를 보니까 그때 바람이 났었던 재활치료사가 아니라 다른 여자더라고요.
무슨 사정이 있었던 건지 궁금했지만 이제 남남이니 굳이 묻는 것도 궁금해하는 것도 이상한 것 같아서 그냥 말았습니다. 다 먹고 계산을 하고 나갈 때쯤 전 남편이 저를 슬쩍 부르더니 식당을 차린 거냐고 물어보더군요. 저는 굳이 아니다, 그냥 매니저일 뿐이다 라고 솔직하게 말해줄 필요성도 못 느꼈고, 그렇다고 거짓말을 하긴 싫어서 너가 상관할 바는 아니지 않아? 예전처럼 주방 이모로 일하는 건 아니니까 네 앞가림이나 잘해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인지 전 남편은 제가 이 식당의 주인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언제부턴가 갑자기 저보고 이혼하고 너무 후회돼. 그 사람이랑도 헤어지고 지금은 등산만 다니면서 살아 라며 줄곧 저를 그리워해왔다고 싹싹 빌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내가 예전보다 잘 살아 보이니까 괜히 저렇게 이야기하는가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꾸준히 사과하는 모습을 보고 진심으로 제게 미안해하는 것 같았고, 실제로 그때 바람폈던 재활치료사와 같이 오지도 않았으며 반성을 많이 하고 있단 말을 자주 하길래 결국 전 전 남편을 용서하기로 했어요. 그 후로 저희는 점점 더 자주 연락하게 되었고, 저도 그냥 즐기려는 가벼운 만남으로 전 남편을 다시 만나곤 했습니다. 가볍게 밥을 먹거나 영화를 보는 등 늙은 나이였지만 할 수 있는 소소한 데이트들을 하며 시간을 보내곤 했죠. 한때 같이 살던 사이였어서 그런지 서로가 뭘 싫어하는지도 잘 알아서 데이트할 때 딱히 피곤해지거나 어려워지는 상황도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일과 사랑 사이의 균형을 찾은 것처럼 만족스러운 생활이었죠. 그렇지만 그 행복마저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전 남편은 재활치료사와 재혼을 하고 바람을 피고 있는 중이었는데 그 상황에서 저를 만나게 되어 전부인인 저와도 애매모호한 관계를 유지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전 남편의 행실을 수상히 여겼던 현재 아내인 재활치료사가 남편의 꼬리를 잡다가 저를 찾은 것이었어요. 저에게 연락이 왔거든요. 저는 남편이 너무 한심했고 미운 정이라도 들었다고 받아주고 밥을 먹었던 시간들마저도 아깝게 느껴지게 되었죠. 그래서 당장 전 남편에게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단단히 못을 박고 차단하였습니다. 지금도 간간히 전 남편은 아이를 핑계 삼아 연락 오곤 합니다. 아이에게 직접 연락을 할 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전 아직도 그 배신감과 남편에 대한 실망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즘도 종종 꿈을 꾸곤 하는데 남편의 바람을 목격했던 장면이 나와서 저를 괴롭히곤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버릇을 못 고치고 또 바람을 피고 있는 듯한 남편이 제 아이의 아빠라는 게 부끄럽고 수치스럽습니다.
얼마 전에도 또 재활치료사한테 연락이 왔는데요. 그 사람도 바람난 내연녀였으면서 똑같이 바람을 당하니 화가 나고 분했는지 제게 억울함을 풀고 자기를 도와달라고 하더군요. 저는 전 남편의 내연녀와 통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괴롭고 말이 안 되는 일로 느껴졌기에 빨리 전화를 끊으려고 했지만 증거를 잡기 위해서 제 도움이 필요하다고 자꾸만 연락을 해왔습니다. 계속 연락 오는 사람의 연락을 뿌리치기도 애매했고 저도 심심하던 찰나에 한번 전 남편의 내연녀를 만나러 나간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내연녀와 전 남편의 꼬리를 잡으려고 합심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 전 남편의 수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물론 이제 와서 제 알바는 아니긴 했지만요. 그래도 과거에 전 남편에게 당했던 억울한 것들이 막 떠오르면서 남편이 제대로 된 죗값을 치르길 바라는 마음이 점점 커졌습니다. 솔직히 복수하고 싶었던 마음이 진짜 컸죠. 그래서 전 남편의 내연녀였던 재활치료사와 합심해서 지금의 남편의 불륜 현장을 잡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만나는 사람이 생겼다고 전 남편에게 연락을 했죠. 이전에 종종 밥을 먹기도 했던 터라 전 남편은 별다른 의심 없이 제 연락을 받아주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만나는 사람이나 같이 사는 사람이 있으면 데리고 나와서 더블 데이트를 하자고 권했습니다. 제가 재활치료사랑 아직 같이 사는지 아닌지는 모를 것이었기 때문에 미끼를 던져본 것이었어요. 재활치료사에게 말하고 같이 나오면 본전이었지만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죠. 이 모든 과정을 재활치료사와 저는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더블 데이트를 하기로 했던 날 전 남편은 정말 충격적이게도 현 아내였던 재활치료사가 아닌 다른 여자를 데리고 약속 장소에 등장하더라고요. 누구냐 물으니 만난 지 이 년 정도 된 여자친구고 현재는 결혼은 안 했다고 시치미를 뚝 뗐습니다. 저는 그 모습에 한 번 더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증거 사진들을 모두 모아서 재활치료사에게 보내주었죠. 그 이후로 지금까지 전 남편과 연락을 안 하고 재활치료사의 연락마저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요즘은 뭐하고 사는지 모릅니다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평생 그이의 회복을 위해 일해온 제 시간이 너무 아깝고 제 인생이 너무 억울한 것만 같아 갈수록 화만 커지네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제가 점점 더 행복해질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